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. 이렇게 미니 폴딩 체어가 이렇게 나옵니다. 적당한 높이에 펴고 접고 간편하게 두 가지 색깔 나오는데, 요 색깔 한 가지와 오렌지 색깔로 또 한 가지가 나오는데, 보시면 아주 편리하게 야외 활동, 캠핑, 등산 다 사용 가능하고, 자, 편, 접힌기는 이렇게 접힌 상태인데 펴는 방법도 이렇게 해서 돌아가는 상태로 이렇게 결합이 들어가는 상태입니다. 자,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이죠. 이렇게 등판이 두 가지, 엉덩이 닿는 부분 두 가지고, 자, 높이가 얼마냐 하면은 이십육 센티미터, 이십칠 센티미터가 되고, 엉덩이 요 닿는 판이 넓이가 이십이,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니까 제일 중요한 건 요 높이가 너무 낮으면은 앉을 때 뒤로 넘어지는 경향이 있는데, 요건 적당한 높이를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게 특징이다 하는 거고, 무게 또한 뭐 얼마 나가질 않으니까 이건 뭐 아주 간단하게 그냥 사용이 가능하고 등산, 캠핑, 뭐 아웃도어 활동 어디들 가든 다 사용이 가능하다 하는 거죠. 일반 우리가 트렁크에 싣고 다닌다 맨 땅에 앉는 것보다는 이걸 빼서 앉으면 훨씬 내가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, 요런 의자의 특징은 수평이 진 곳에 다리를 이렇게 놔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지, 뼈다하게 돼 있는데 울퉁불퉁하게 돼 있는데 놓으면 이게 파손이 빨리 된다 하는 겁니다. 자, 접는 방법도 아주 편리합니다. 좀 길게 이렇게 쭉 당기면은 쑥 들어 빠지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빠지게 돼 있고, 이 부분도 쭉 빠진 상태로 이렇게 돌리면 끝나는 형태가 되고, 이 상태로 케이스에 넣으면 끝나는 형태입니다. 아주 간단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미니 폴딩 체어가 이렇게 나오고 있다 하는 거죠. 가격은 만 오천 원이 되고 택배비는 별도 삼천 원이 됩니다. 산악회 및 이 단체 납품도 아주 많이 나가는 상품 중에 하나다 하는 겁니다. 인쇄는 이쪽에 반대편에 여기 인쇄가 가능한 제품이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만 오천 원을 구매해서 안전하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, 옷도 덜 베리고 내가 앉았을 때 편안하게 앉아 쉴 수 있는 이렇게 미니 폴딩 체어, 부피도 적고 무게도 적게 나간다. 상세 내역 올려놓겠습니다. 잘 보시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홈에 더 많은 플러스를 받으리라 믿습니다. 오늘 제가 미니 폴딩 체어 이걸 하고 있지만은 미니 폴딩 체어 뿐 아니라 캠핑 소품, 등산 소품 등 등산 장비, 신발, 스틱, 외 배낭 등 모든 소품이나 장비들이 리뷰되어 있으니까 쭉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상품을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좀 더 많은 플러스를 받으리라 믿습니다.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